반갑습니다. 티키타카 중고차 이지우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중고차 성능 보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성능 보증보험이란 2001년 4월부터 중고차의 성능 상태를 점검한 뒤 그 기록부를 소비자에게 의무적으로 발급하도록 규정한 법입니다. 차를 구매한 날로부터 1개월 혹은 주행거리 2000km까지 품질을 보증받고 성능 점검 업체에서 무상으로 수리 또는 부품을 교환하거나 보상 비율에 따른 금액을 보상하는 제도입니다. 성능 보증 보험 받는 방법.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자동차 인도일부터 보증기간 30일 이상 또는 주행거리 2000km 이상 보증되며 차량 인도일이 기준일 이후니 꼭 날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운행 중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보험이 적용되며 각 중고차 매장마다 적용되는 보험사가 상이하니 확인해 보시고, 대표적인 곳 4곳, 메리츠, DB, 한화, 현대가 있고, 각 회사별 대표번호 메리츠는 1544-4116, DB, 한화, 현대 1800-6096으로 통합으로 됐으니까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필요 서류는 이전된 자동차 등록증, 매매계약서, 개인용 계약서 2부, 성능기록부, 자동차 갑부가 필요하고, 담당 딜러나 해당 사무실 쪽으로 전화를 하셔서 서류가 필요하다고 요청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성능보증보험 무상수리 범위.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이 무상수리 범위실 겁니다. 이 부분은 사진을 보시고 부위별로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무상수리 보상금액. 수리비 같은 경우 차량가액 및 중고차 과세표준으로 측정이 됩니다. 중고차 과세표준이란 차량의 잔존가치를 측정하는 기준표입니다. 국산 수입차별로 연도별로 잔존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이 되는 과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상금액 간단히 설명드리면 차량 가액보다 수리비가 낮게 나올 경우 전액 보상이 가능하고, 반대로 차량 가액보다 수리비가 높게 나오면 고객님들께서 나머지 부분을 지불하셔야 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성능보증 수리비에 대해서는 자기부담금이 발생이 되는데 국산차는 5만원, 수입차는 10만원 자기부담금이 발생이 되오니 참고하세요. 차량 입고 방법. 각 보험회사로 연락한 후 가까운 지점 안내 받으신 후에 방문하셔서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티키타카만의 팁 하나 드리면, 차량 계약을 하실 때 성능기록부와 성능보증 가입 증명서를 받고 그림과 같이 뒷면을 보시면 해당 보험이 들어있는 대표 지점을 지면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성능보증보험 제외 대상. 승용차 같은 경우 주행거리가 20만 킬로 넘는 차량, 또는 미터 차량, 화물차 같은 경우 1톤 초과, 총 중량 3.5톤 초과가 되는 차량은 성능보증보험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대형 승합은 36인승 이상 또는 길이가 9m 이상 초과되는 차량 제외됩니다. 침수, 전손, 화재 차량 역시 보증보험에서 제외되는 차량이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와 함께 중고차 성능보험은 어떤 식으로 보상을 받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중고 차량은 구입 시 차량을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드립니다. 보증보험에 의존하기보다는 주기적으로 소모품 교체 및 점검을 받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성능 보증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자막을 통해 성능보증보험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추가적으로 성능 보증에 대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사이트로 접속하셔서 꼼꼼히 한 번 더 체크하길 권장드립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하실 점들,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언제든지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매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티키타카 이지우였습니다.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